안녕하세요. 오른입니다. 오늘은 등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동작은 목 스트레칭입니다. 두 손은 쇄골 아래 중앙에 손바닥을 대고 지그시 바닥 방향으로 눌러주며 턱끝을 하늘 위로 올려 턱과 목 앞부위를 늘려줍니다. 십 초 유지합니다. 정면 돌아오시고요. 턱을 들어 올릴 때 머리가 뒤로 젖혀지지 않게 주의하며 세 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다시 돌아오시고요. 셋, 다시 정면 돌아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동작은 첫 번째 동작과 똑같이 턱을 들어 올린 자세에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줍니다. 그대로 턱 끝을 오른쪽 대각선으로 더 높게 들어 올려줍니다. 이때 왼쪽 앞목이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고요. 십 초 유지할게요. 다시 제자리 돌아오시고 세 번 반복할게요. 턱을 들 때 마찬가지로 머리가 뒤로 넘어가지 않게 주의합니다. 하나, 다시 제자리 돌아오시고 둘, 턱 들고 기울여서 턱 한 번 더 들어 올리며 왼쪽 늘려주죠. 다시 한 번 더. 세 번째 갈게요. 다시 제자리 돌아오시고 반대 방향 똑같이 진행합니다. 목과 턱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하시고요. 너무 강하고 세게 늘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세 번 반복합니다. 하나, 턱 들고 기울여서 한 번 더 늘려줍니다. 다시 제자리 돌아오실 거고요. 둘, 다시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마지막 셋.
다시 정면 바라보고 뾰족한 턱끝으로 크게 원을 그려봅니다. 턱끝에 붓이 달려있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큰 원을 그려줄 거고요. 오른쪽부터 천천히 세 번 원 그려줍니다. 하나, 속도는 빨라지지 않습니다. 둘, 마찬가지로 고개 들 때 뒤로 머리가 젖혀지지 않습니다. 셋, 자, 반대쪽 세 번 이어서 진행합니다. 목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움직여 줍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어깨 한번 돌려볼 거예요. 두 손은 어깨 끝을 가볍게 터치한 자세에서 팔꿈치는 큰 원을 그려줄 거예요. 이때 척추는 움직이지 않고 고정시켜 주시고요. 팔꿈치로 원을 그릴 때 등 뒤에 있는 날개뼈가 회전하는 움직임에 집중해 봅니다. 먼저 앞으로 원을 그려줄 거고요. 어깨 열어낸 그대로 팔꿈치 끝으로만 앞으로 원을 그려줍니다. 팔꿈치끼리 가슴 앞에서 한번 모아주고 하늘 위로 십일자 올려주시고요. 팔꿈치 위치 변하지 않게 어깨 힘 풀어준 자세에서 팔꿈치 열어서 마저 원 그리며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때 날개뼈끼리 과하게 조여지지 않게 팔꿈치 끝만 돌린다는 느낌으로 원 그려줍니다. 앞으로 다섯 번, 뒤로 다섯 번 진행합니다. 하나, 어깨 긴장 풀고 속도는 천천히 일정하게 진행합니다. 둘, 날개뼈 움직임에 집중해 볼 거고요. 셋, 최대한 팔꿈치끼리 만나고 십일자 높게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넷, 마지막 다섯.
내려올 때도 팔꿈치와 내 몸통은 나란한 상태로 내려옵니다. 자, 반대쪽 뒤로 다섯 번 진행할게요. 하나, 그대로 하늘 위로 팔꿈치 끌어올려서 십일자 모아서 가슴 앞에서 터치하고 시작 자세 돌아갑니다. 이때 어깨가 말리지 않게 주의하실 거고요. 둘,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만 높게 들어 십일자 그대로 가슴 앞에서 터치. 셋, 넷, 마지막 다섯. 이어서 승모근 운동 진행합니다. 두 팔은 만세한 자세에서 어깨를 하늘 위로 으쓱 하고 올려주며 유지합니다. 어깨 힘이 부들부들 떨릴 정도로 계속해서 올리는 힘을 유지하실 거고요. 그대로 어깨가 떨어지지 않게 두 팔은 옆으로 반원을 크게 그려내며 차렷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때 팔이 내려갈 때 어깨가 또 같이 떨어지지 않게 반드시 어깨에 올리는 힘 유지합니다. 이어서 어깨를 아주 천천히 속도 조절하며 내려줄 거고요. 내려줄 때도 힘을 풀어서 스르르 떨어지지 않게 긴장감 유지하면서 천천히 내려줍니다. 힘을 툭 풀어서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세 번 반복할게요. 만세, 으쓱. 어깨 으쓱 유지하면서 팔 양옆으로 내려주시고 어깨 계속해서 으쓱하면서 귀 옆에다 붙여주실 거고요. 그대로 어깨부터 천천히 속도 조절하며 내려가는 힘을 주며 어깨를 내려줍니다. 끝까지 귀와 어깨 멀어질 정도로 쭉 내려주실 거고요. 두 번 더 할게요. 만세, 어깨 으쓱, 턱끝 들고 시선 정면 보신 그대로 어깨 으쓱한 상태로 팔 떨어질 때 어깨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며 내려갑니다. 어깨 천천히 내려주는 힘 주며 스르르 힘 풀지 않게 속도 조절하고 내려갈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 만세, 으쓱, 팔만 양옆으로 천천히 내려줍니다. 어깨도 마저 내리는 힘 유지하면서 내려줍니다. 자, 이제 등도 같이 움직여 봅니다. 편하게 앉아서 팔을 니은자로 들어 열어 준비합니다. 팔의 각도가 변하지 않게 유지시켜 주실 거고요. 팔꿈치 밑에 벽돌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팔꿈치를 내려주었다가 어깨 내리면서 팔을 천천히 들어 올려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어깨 긴장감은 풀어주시고 팔이 내려갈 때 가슴이 내밀어지지 않게 척추는 고정시켜줍니다. 총 열 번 진행합니다. 하나, 동작 진행하면서 팔꿈치 뒤로 빠지지 않게 주의하고요. 둘, 올라올 때 어깨 힘 풀어줍니다. 셋, 손목 아래 팔꿈치 유지할 수 있게 주의하시고요. 넷, 손바닥은 계속 정면을 바라봅니다. 다섯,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만 올려주시고요. 여섯, 다시 올려주시고요. 일곱, 팔꿈치 내릴 때 등의 자극에 집중해 봅니다. 다시 여덟, 아홉, 열. 같은 자세에서 팔을 뒤로 보내 날개뼈끼리 모아주며 턱을 하늘 위로 들어줍니다. 열 번 진행할 거고요. 이때도 머리가 등 뒤로 넘어가지 않게 주의합니다. 하나, 턱끝을 높게 들어줍니다. 둘, 날개뼈끼리는 확 모아줍니다. 셋, 목 앞쪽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하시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두 손은 엄지를 세워 주먹을 쥔 자세에서 진행합니다. 어깨 아래 팔꿈치를 고정시켜준 상태로 손등 방향으로 팔을 회전시켜줍니다. 이때 절대로 날개뼈끼리 모아서 움직이지 않고요. 팔꿈치의 위치가 변하지 않게 고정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총 열 번 진행합니다. 하나, 어깨 팔꿈치부터 바닥까지 긴 꼬지로 고정시켰다고 상상하며 진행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요. 여덟, 어깨 앞쪽이 열리는 펴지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아홉, 열. 자, 그대로 엎드려 누워서 두 손은 포개어 이마를 올려줍니다. 두 다리는 쭉 뻗어 발등으로 매트를 눌러주시고요. 아랫배 납작하게 엉덩이도 조여줍니다. 왼팔은 어깨 옆으로 팔꿈치 더블유 모양으로 들어 준비합니다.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눌러주며 팔꿈치를 등 뒤로 모아 조여주었다가 돌아옵니다. 왼팔은 팔꿈치가 들리거나 손목이 꺾이지 않게 몸통과 같이 평평하게 높이를 유지해 주시고요. 열 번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등 중앙의 자극에 집중합니다. 여섯, 일곱, 어깨 긴장, 손목 긴장 풀어줍니다. 여덟, 아홉, 열. 왼손 폭에서 내려놓고 반대쪽 동일하게 열 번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두 팔 동시에 등 뒤를 조여주며 올라오면서 팔꿈치를 펴서 손끝을 길게 뻗었다가 내려옵니다. 열 번 반복합니다. 마찬가지로 복부 엉덩이 발등 힘 유지합니다. 하나, 팔 뻗어낼 때 어깨랑 귀 멀어지게 유지하시고요. 둘, 복부 엉덩이 긴장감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셋, 팔 뻗어내며 내 등 뒤에서 모아주는 느낌 주시고요. 넷, 다섯, 여섯, 세 번째 손가락이 길어지는 느낌 주실 거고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열 번째에서 십 초 버티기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가 주시고요. 그대로 자리에서 편하게 일어나 주시고요. 다음 동작은 하늘을 보고 매트의 어깨 아래 팔꿈치를 지지합니다. 두 다리 무릎은 산 모양으로 세워주시고 매트에 발바닥을 얹어놓고 준비할 거예요. 팔꿈치부터 주먹까지 매트를 밀어내는 힘을 강하게 유지하실 거고요. 상체가 기울어진 상태에서 어깨로 바닥을 밀어내고 갈비뼈가 너무 밀리지 않게 복부 힘 주며 버티고 유지합니다. 귀, 어깨 멀리 유지하시고요. 십 초 유지합니다. 시선 정면 유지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시 앉아서 휴식합니다. 이번에는 손가락이 엉덩이로 향하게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지하시고요. 똑같이 십 초 유지합니다. 시선 정면 보시고요. 귀와 어깨 멀리, 가슴 너무 내밀지 않게 갈비 닫고 아랫배 힘주면서 십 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전 자세에서 팔꿈치만 접었다가 펴줍니다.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손바닥은 바닥을 계속해서 저항하는 힘으로 밀어냅니다. 열 번 진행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팔꿈치끼리 모아주시고요. 다섯, 시선 정면 고정, 여섯, 어깨 올라가지 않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번. 바로 이어서 진행할게요. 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팔꿈치 펴준 상태에서 엉덩이만 이번에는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는 힘 유지하며 엉덩이 올립니다. 열 번 진행할게요. 하나, 복부 엉덩이 힘주면서 무릎부터 내 어깨까지는 평평하게 엉덩이를 높게 들어줍니다. 둘, 무릎과 어깨는 서로 반대 방향으로 멀어지는 느낌이고요. 내려올 때 고관절 접어서 엉덩이부터 내려줍니다. 셋, 이때 손은 계속 어깨와 같이 바닥을 밀어내 주실 거고요. 넷, 허벅지 앞쪽 팽팽해지면서 엉덩이 조이는 힘 집중합니다. 다섯, 여섯, 일곱, 허리로 들어 올리지 않게 엉덩이 집중하세요. 여덟, 손은 계속 바닥을 밀어내며 등 근육 사용합니다. 아홉, 마지막 열 번째. 자, 천천히 내려와 그대로 편하게 누워서 휴식 취합니다. 자, 오늘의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등이 고민이었던 분들에게 매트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동작들로 다양한 등 운동을 준비해봤습니다. 힘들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